그거 귀엽죠. 비 오는데 키티만 우산 없어서 슬퍼하는 거래. 키티만 슬퍼하는 거야? 셋이 같이 슬퍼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거 큐니선 아니냐고요? 근데 나도 약간 보면서 그런 생각했는데 거기 너구리도 있어가지고. 너구리가 배신해? 와, 큐니선 맞네. 소름 돋아. 선우는 우산 쓰고 가? 너구리가 혼자 우산 쓰고. 와, 거기서 키티 안 서운해요? 나는 그런 거 진짜 진짜 감정 상해하는 듯. 알죠? 저 인프피라 그런 거에 되게 또 생각 많고 혼자. 아, 와, 진짜 김선우 같네 진짜. 그 너구리. 너구리 혼자 쓰고 가버려? 아, 키티 혼자 우산 못 써. 서운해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겨. 아, 눈이 부은 것 같아 웃어가지고. <laughs> 너구리 부모님이 오셔서 주신다고요? 또 부모님이 주시면 내가 또 할 말이 없지. 근데 선우 아버지였으면 나까지 데려갔을 텐데. 이상하네.